리아를 구출하기 위해 드릴로 땅을 뚫고 라온 라간. 리아, 다스길이 다 시몬! 리아를 태운 라가는 하늘을 뚫고 날아오르게 되고. 어서 군아들, 고민. 오레, 와갔다요. 라간も教えてくれた. 오와갔다 나시모요. 아리가토, 시몬. 사천왕 그함의 기체인 겐바가 등장하고. 오마이갓 고라 그놈 겐바니 그래니 겐바에게 먹히는 위기의 상황. 여신 스상다이다 하이. 아니키다뭐 있나이.だけど,俺の背中にこの胸に一つになって生き続ける。 그렇게 각성한 시모는 사천왕 그함을 물리치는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시모는 다시 모두에게 인정받게 되고 그랜다 리더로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